한동안 홍원디 안 한 거 오늘 좀 풀게요. 그동안 6위는 아니고 이제 이벤트만 존나 받고 아무것도 안 한 거. 어! 키움이야! 개이득이다. 좌투? 이상열? 아, 마일려? 아니, 특이품이 있네? 김수경의 마일영 00인데? 오. 그래도 홍원디 불펜에 사람이 없어서 잠깐 쓸만하지 않음? 지금 제가 딱 그 말을 했어요. 아니, 그리고 저 뭐야, 조코코인 4,000개 모았거든요. 이거는 무조건 장명부 하는 게 낫겠죠? 여기서 뽑을 게 많으니까. 장명부나 안우진, 그 다음에 정민태, 나이트 이렇게 있으니까. 박정현도 있고. 예. 다시 브리검만 안 뜨면 되긴 하거든. 나이트는 근데 쓸 것 같긴 해. 얘 구종은 좋아. 근데 마당새는 하면 좋은데 신한근 솔직히 특이품 없어가지고 떠도 별로일 것 같거든요. 자, 그래서 오늘 우회팩을 한번 먼저 까보겠습니다. 좋고 열심히 모았고요. 장명부가 뜨면은 제일 좋지. 일단 브리검만 아니면 돼. 아, 이제 외국인 아니야, 한국인이야.
감사합니다. 홍원디 우에팩 대박이야.
박정현! 실대 고트잖아요. 병구합은 안 좋지만 실대 고트잖아. 내가 최근에 박정현을 만나서 실대에서 많이 발렸죠. 뺄게, 잠깐만. 뭔가 이렇게 쓰면 더 좋을 것 같은데? 솔직히 나이트가 제가 솔직히 별로 마음에 안 들거든요. 여기 장명부 넣는 게 좀 베스트긴 해. 이렇게. 00 해가지고 투수는 00으로 묶어가지고 김수경이 은근히 장억은 낮은데 특품이 좋더라고요. 그러니까 오늘 이거 말고도 또 있는데 올스타 모았거든요. 올스타 모았거든. 그냥 주승우 마무리 쓸까 하거든요. 이거 좀 미친 척하고. 이게 올스타 만들려면 한둘 다 해놓고 해야 되거든요. 100 모지라. 아우 씨. <laughs> 아, 100 모지라. 잠깐만. 아, 100 아깝다. 이렇게 하고 그 다음에 이거 넣고, 그러면 깔끔하게 식화되죠? <clears throat> 근데 원래 이렇게 해야 돼. 근데 쓰려면 쓸 땐 써야 돼. 폰세 만들려고 했는데 그냥 올스타 쓰면은 좋을 것 같은데? 폰세 일부러 뽑긴 했는데. 왜? 어? 야! 아니 드림 따로 나눔 따로예요? 야, 왜 드림으로 가 있냐 이거?
아니 진짜야? 아니 드림 따로 나눔 따로야? 야 아니 이거 안 빼주나요 근데? 고객센터 문의하면 빼주지 않을까? 아니 연도는 알지. 연도는 따로인 거 아는데 이거 그냥 아니 근데 씨발 근데 나는 나눔인데 왜 처음부터 나 이거 누를 때마다 누를 때 왜 바로 드림으로 됐냐고. 근데 나 이해가 안 되네. 아니 넣을 때 재료 넣을 때 이거는 다 좋고 넣었지. 와 이런 개 같은 실수를. <laughs> 아니 누가 이걸 보고 넣어. 그냥 생각 안 하고 넣지. 아니 물론 이게 나눔 넣는 건 아는데 누가 이걸 확인하고 넣어요. 그냥 넣지. 나는 그냥 넣었단 말이야. 아니 나는 이게 다 저건 줄 알았어. 아니 고객센터 문의 한 번만 해보자. 근데 해봐야겠다. 아 진짜 살려줘. 아 근데 진짜 올스타 주는 거 잘 만들어 쓸게요 제발. 아 진짜 존나 아까워질라네. 아니 이게 제가 여기 클릭돼서 넣은 걸로 못 봤어요. 근데 나는 이게 당연히 클릭돼서 넣은 줄 알았어. 일단 문의는 넣어볼게. 아니 뭔 용병이야 씨. 어? 뭔 용병이야 씨. 진짜 능지 이슈 진짜 좆된다. 아 미친놈이다. 나 말령 써보고. 아니 근데 생각보다 이런 사람이 한 명도 없어. 근데? 나만 있는 거 아니지? 컴프야 하다 보면 이거 있지 않나 근데. 아니 이게 사실 기아덱이나 다른 덱이면 모르겠는데 아 이게 진짜 이거 약간 무소과금 덱이니까 진짜 석이 너무 많이 나가네. 저도 최근에 경험했다고요? 나만 있는 거 아니긴 하네. 아 한돌도 없는데. 아 한돌이 좀 필요해요. 아 계속 망했네. 아 씨. 일단 오늘 마일영 한번 써볼게요. 마일영이랑 박정현. 오카. 괜찮죠?
형 한돌권이라도 사.
바로 살게. 또 지원이 들어왔네요. 정상화는 삼성 구단이다. 다음 덱 삼성 쪽에 조금 힘을 실어볼게. 내 삼성 내가 다 포기했잖아. 아, 나 이 환도가 살게. 그럼 고맙다. 자, 바로 캐시 하고. 근데 진짜 이거 그냥 각성 안 하고 키워도 존나 좋긴 해요. 8카 좋네요. 솔직히 5카 좀 냄새 나긴 했어. 5카가 똥내 좀 나긴 해요. 그죠? 강하게 7카로 쓸게요. 아, 진짜 오늘 레전드 썼다 근데. <laughs> 아, 나 이거 진짜 생각지도 못했네. 아, 아직도 충격이 안 벗어나지네. 어? 필드 한 판 하고 올게요. 야, 1200점 실화냐?
선두 타자 홍창기 선수입니다.
홍원디 왜 7타점이냐고요?
초구 스윙.
몰라? 근데 이거 이벤트 있죠? 삼진 걸리면 존나 빡세다. 삼진 걸리면은 아, 못해서 4판 해야 돼. 4판 해야 돼.
타자 때렸고
7타점이면 한 명 잡아가지고 족치면 되거든요. 그 삼진 미션 빼달라고 그렇게 얘기했는데 아직도 안 빼줬네.
2구 때립니다.
<clears throat> 자, 슈퍼카이 진짜 울 때까지 패겠습니다.
투수가 잡아냈습니다. 타자는 강정호 선수입니다.
어? 잘못 봤냐? 아니 이런,
초구를 때렸습니다.
아니 얘도 있는 강정호는 왜 나는 없냐?
초구는 파울.
아, 정말 서러운 게임. 돈 존나 쓰는 나는 이거 없고.
타자 쳤고 2루수 1루로 송구. 1루에서 아웃. 공수교대.
야!
7회 말 키움 히어로즈의 공격입니다.
와! 폰세 뭔데?
초구 때렸습니다.
야, 폰세가 무적인 줄 알아.
깊은 타구 빠져나갑니다.
일로와. 폰세 좋다면서요.
2루에서 멈춥니다.
산디 유튜브 봤는데 폰세 좋다 했는데 산디 유튜브 구독 취소.
주자는 2루가 됐습니다.
아우, 근데 나도 만들 수 있는데 이거.
득점권 상황에서 구자욱 선수 바깥쪽에 투볼이 됐습니다.
자, 이런 거에 뭐 속지 않죠.
않을 수 있거든요.
센터 쪽 멀리 가는 타구 라인 드라이브 빠져나갑니다.
1점 남은 점수 6점 나왔고요. 아, 만들 수 있었는데.
자, 득점 찬스에서
근데 진짜 저거 복구 안 해주면은 한동안 홍원디 안 할 것 같아요.
투볼
아, 진짜 정말로.
2구는 빠졌습니다.
그래서 이거 유튜브 올린 다음에 협박식으로 할 거예요.
제구에 조금 더 신경 볼넷을 각오하고 선택을 할 것인지 결정을 해야 됩니다.
아니, 이런 거 해줘야 진짜 명문 게임이고 최고의 게임이 되는
강하게 감아돌려봐 파울.
조금 늦었어요.
거야. 유저가 실수할 수도 있지. 사람이잖아.
5구째
일로 와!
왼쪽 모든 야수들 정지 넘어갑니다.
비켜, 이 새끼야.
투런 홈런 송성문.
아! 안 돼! 4점 더 맞아야지, 임마! 야, 근데 산투브 구독 취소하지 마라. 근데 폰세 좋은 거 맞다. 네가 잘못 키운 거야. 야, 근데 뭔 7만 명이나 있냐, 사람이.
안녕하십니까, 정우영입니다. 지금부터 키움 히어로즈와 기아 타이거즈 두 팀 가이돔에서 펼쳐지겠습니다.
아, 너무 맛있다. 금로의 루피 닉네임 뭔데? 원피스야? 아, 근데 이거 나이트 각성된 거 보면은
7회 초 기아 타이거즈의 공격입니다.
나간 마렵긴 할 텐데.
기아의 공격 밀어냅니다.
아, 이거 나올 수밖에 없지.
이지영이 처리합니다. 1사의 주자 없습니다. 다음 타자는
근데 진짜 원래 게임이 이렇게 돼야 돼. 처음 보는 카드가 많다.
초구 때립니다.
그럼 되게 뭐 여러분들도 뭔 느낌인지 알죠?
2루수가 잡았습니다. 1루 성공. 3번 타자 이정후 선수입니다.
선수 구성 다양하게 써도 되는 게임이네. 근데 막상 올라가면 박병호, 로하스, 안치홍, FA, 페디, 안우진.
파울입니다.
여기 구간이 제일 재밌긴 해.
하 정도는 도망가지 않겠는가 생각했는데 승부를 들어갔어요.
올챙이 시절이 제일 재밌고 개구리 되면은 진짜 뭐 그래요.
스윙 스트라이크 아웃.
아우! 존나 맛있고.
공수교대 7회 말 키움 히어로즈의 공격입니다.
이거를 살릴 수 있는 겁니다.
에?
밀어냈고 좌익수 초구를 받아 때립니다.
어? 어서오세요. 어, 뭐야?
버나디나가 잡았습니다.
아, 또 그거 걸렸네. 진짜 엿같네, 이거 게임.
공수입니다. 배트 스트라이크 2.
잘못 눌렀습니다. 쏘리.
바로 승부가 들어갈지 고민되겠는데.
이건 무조건 가야지. 그렇지.
담장을 좀 때립니다.
근데 오히려 투아웃 때 치는 게 좋아.
안타 허용이 없었는데 안우진 선수입니다.
그래야 이 사람 입장에서는 아웃 카운트 하나만 잡으면 다음
타구 속도가 엄청나게 빨라서 수비수가
번 상황에서 박병호 선수입니다.
공격인데 이 생각 들면서 안 나가.
초구째
어서오세요.
퍼올린 타구가 왼쪽에 떴습니다.
<laughs> 박병호예요.
담장
넘어갔습니다.
나가지마! 너도 공급 기회 한 번 있어.
밖에서 뵙겠습니다. 투런 박병호 키움 히어로 선수입니다.
금요일 루피야. 원피스 찾으러 떠나지마. 아웃카운트 하나만 잡아봐. 근데 쉽진 않을 거임.
싶네요.
한 개 더!
퍼올린 타구가 센터 쪽에 떴습니다.
괜찮나? 절대 저 친구한테 내가 4점 내야 된다고 말하지 마.
넘어갑니다. 낮은 공을 밀어냈고 오른쪽에 안타.
오케이! 나이스 안타.
초구를 때렸습니다.
아이씨. 아우, 단타야, 이것도 왜.
우측에 안타. 5 1루주자 2루까지 들어갔고요.
하나 더 쳐야 되네.
추가 득점 차 2구째.
와, 잠재를 안 찍어도
센터 쪽 멀리 가는 타구.
이제 나가. 아, 좀 비켜줄래?
담장 밖. 담장 쏜살같이 넘습니다.
루피야?
3런 홈런.
후! <laughs> 가만. 1000점대에서는 격수가 없다는 거. 강화 이변하고. 그렇지! 야, 이 푸른돌로 됐네? 원래 각성하고 계승하는 게 좋아요, 여러분들. 근데 저처럼 소과금이면 그냥 키우세요. 저도 원래는 각성하고 계승하는 걸로 메타를 갈라 했는데 돈 존나 많이 들거든요. 일단 이 카드를 각성하고 계승하려면 임팩 선택팩이 4장이 필요해요. 근데 한 장당 55,000원인데 4장 하면 22만원이에요. 22만원 해가지고 해야 되기 때문에 빡세서 각성하고 계승하는 거를 안 하고 그냥 키우려고. 그냥 키우고 박정현 뜨면은 그냥 각성 넣는, 하나씩 넣는 느낌. 그렇게 하려고요. 근데 원래는 각성하고 계승하는 게 좋아. 나이트는 일반이어가지고 시카 만들고 각성 바로 해줬거든. 그래서 똑같은 카드로 삼각이 된 거고요. 만약에 각성하고 계승을 할 거다 하시는 분들은 무조건 계정을 업어오세요. 그게 제일 나아요. 근데 요새 잠재가 진짜 안 되거든. 이게 구종이 어떻게 되더라. 변화이스 메리트 있는데? 일단 그냥 이대로 쓰죠. 어차피 잠재 토큰도 많이 있는 것도 아닌데. 그리고 잠재력은 매달 11일에 잠재력 데이가 있어요. 그 30% 더 주거든요. 그때 하시면 돼요. 알겠죠? 재분배 좀 사람답게만 찍을게. <gasps> 24. 근데 9위가 16 들어간. 끝났고요. 한 장이 끝났고. 이런 거 뜰 때 좋다. 나머지도 좀 찍어주자. 아니 이건 좀. 아, 마일령 일단 뭐 맛만 볼게. 아, 그리고 이달의 선수 누구죠? 임지열, 임지열이었구나. 그 다음에 훈련을 조금 더 해줄게요.
포인트 좀 빡빡하네. 김재환 훈련 주면은 선수들 훈련 못할 것 같은데. 아, 이거 포인트 안 되는데. 홍원디 며칠 만에 했지? 2주 만에 했나? 2주 만에 했는데 포인트 3천만만 모이는 게 이게 참 게임이 참 너무 빡세다. 진짜 오랜만에 했는데도 포인트가 너무 없네. 그러니까 좀 넘치도록 줘야 돼, 포인트를. 그죠? 아, 리얼 거지구단이 아니라 님들이 다른 데 똑같아요. 왜 키움한테만 그래. 일단 뭐 마일령도 한번 체험 한번 해보고. 강정호도 7카까지만 키우자. 1, 3, 7, 9 이렇게 이제 스킬 레벨 오르잖아요, 여러분들. 그죠? 아니, 장명부가 보너스 확률이 10%야? 와, 이거 진짜 안 되겠네. 아니, 이거 터질 것 같은 느낌이 드는 게 좀 불안하네. 역시 아끼면 안 돼. 후! 국화. 심장소 카드 있다 했다고요? 아, 진짜예요? 진짜네. 나이스. 심장소 뜬 게 이 덱을 계속 하게 된 이유긴 해요, 근데. 왜냐면 골글 너무 망해가지고, 초반에. 아, 맞네. 이거 시카도전 했어야 됐네. 하지 뭐. 이거 할 수 있다. 근데 재료 있어. 첫트 한번 해보고, 안 되면 제물하고. 은근 제물 잘 붙거든요. 제물하고, 딱 이트 해가지고 시카 도전하고. 나 이거 터지면 간다. 아니, 이거 해봐. 이거 잘 붙어, 생각보다. 강화는 정해져 있어. 그냥 지금 타이밍이면 붙는다, 터진다, 정해져 있어요. 이거 확률 그냥 숫자 놀이에 불과해. 이거 아무 의미 없는 거야. 이 숫자를 믿지 마세요. 어차피 컴프야가 지금 붙는 타이밍이면 붙여주고 터진 타이밍이면 터트려요. 컴프야의 강화는 그래. 하나 더 터트리고 와야 돼. 그치, 지금이야. 이거 붙였으면 좋겠다. 이거 붙이고 증명하고 싶다, 그냥. 아, 진짜구나. 증명 마렵네. 나이스! 봐봐! 내가 말했잖아. 이게 그냥 제물 해야 된다니까. 컴프야는 그냥 이게 숫자가 의미가 없어요. 씨발, 그냥 붙는 거 아니면 터지는 거, 터지는 거 아니면 붙는 거, 이거라니까. 아니, 이게 게임이 이래. 이거 확률 의미 없어, 이거. 아니, 뽀록이라고 하는데 이걸로 정말 많이 붙였어요. 내 연애 왜 터졌냐고. 아, 널 터트리고 가겠다. 일로와, 씨. 너 5분간 조용히 하고 있어. 오케이! <laughs> 아, 두 번째 시카. 아, 한 명 보내고 나니까 잘 되네. 야후. 와우, 139위. 야, 정명훈 선발 때 저격하지 마라. 그냥 바로 다 팬다, 그냥. 알았지? 후.